이경호 기자 입력 이천십칠 년 시월 십팔 일 공육오칠 조회 백육십일 페이스북 트위터 라인 웨이보 사진 케이비에스 투티비 월화드라마 마 녀의 법정 방송화면 캡처 정려원, 윤현민 주연의 케이비에스 투티비 월화드라마 마녀의 법정이 자체 최고 시청률을 기록하며 이 회 연속 월화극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를 차지했다. 십팔 일 시청률 조사회사 닐슨코리아에 따르면 지난 십칠 일 방송된 마녀의 법정은 십이 점 삼 퍼센트의 전국 일 일 시청률을 기록했다. 이하 동일 기준 이는 지난 십육 일 방송분이 기록한 시청률 구 점 일 퍼센트보다 삼 점 이 퍼센트포인트 상승한 수치로 자체 최고 시청률이다. 또한 동시간대 방송된 월화극 시청률 중 가장 높다. 더불어 이 회 연속 월화극 시청률 일 위에 올랐다. 이날 마녀의 법정과 동시간대 방송된 엠비씨 월화드라마 이십 세기 소년소녀는 일 부 삼 점 칠 퍼센트, 이 부 사 점 삼 퍼센트의 시청률을 기록했다. 직전 방송분 시월 십육 일보다 각각 영 점 오 퍼센트, 영 점 팔 퍼센트포인트 상승했다. 한편 이날 에스비에스 월화드라마 사랑의 온도는 엔씨 대 두산 준플레이오프 오 차전 중계로 결방했다. 관련 기사 저작권자 저작권 리얼타임 연예스포츠 속보, 스타의 모든 것 스타뉴스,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더보기 최신 뉴스 더보기.